네, 안녕하세요. 유진주택 이팀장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게 됐는데 오늘 처음 현장으로 나온 곳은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이고요. 현재 가오픈 중이라서 여기 와봤습니다. 일단 내부 인테리어가 상당히 괜찮아서 제일 처음으로 다시 시작하는 거 찍는 영상으로 여기를 선택하게 됐고요. 금액대는 지금 다른 데 분양하는 데 비해서 약간 비싸긴 한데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제품들이 좀 있어서 실질적으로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월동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7호선 종합운동장역이랑도 가깝고 새로 생긴 소사 원시선 원종역이랑도 한 걸어서 7분에서 8분 정도면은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지하철로 많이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매물이라고 보여집니다. 역 근처에도 집들이 있긴 한데 약간 거리 떨어져 있는 곳들 집들이 오히려 더 여유가 있고 사이즈도 더 잘 나오고 인테리어도 좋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역세권에 있는 집들은 아파트 자체도 기계식 주차장이 들어가는 경우도 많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현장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비 같은 경우도 다 타일을 붙여놔서 오래 사용해도 낡거나 이러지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쪽 타일로 붙여놨기 때문에 호텔 같은 느낌이 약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밖에서도 주차장으로 갈 수 있지만 이쪽에서도 주차장으로 나오면 외부에 주차장들이 다 나와 있고요. 한 세대당 한 대씩 주차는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단기도 다 미리 설치를 해 놓으셔서 입주자분들이 따로 돈 들여서 설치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우편함 옆에 무인 택배함이 있기 때문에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받아서 비밀번호 누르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위에 가서 내부 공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 TV 쪽에는 이렇게 나무 판때기로 돼가지고 필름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은 도배 마감이 되어 있고 천장은 실링팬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라인 같은 거를 좀 잘 잡아서 인테리어를 각 라인에 맞게끔 다 설치했다고 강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문선 같은 경우도 천장하고 문선 사이 높이들도 다 일정하게 맞췄어요. 각 방마다 안방이랑 작은 방, 중간 방 다 맞추고 이렇게 거실에서 주방으로 가는 길에도 라인을 다 맞췄고 주방 같은 경우도 디귿자 동선으로 해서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냉장고가 지금 가운데 냉장고가 있고 좌측에 김치 냉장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 풀옵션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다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이렇게 뒤에 남는 공간들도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냉장고장 위쪽이랑 이런 데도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 또 특징 중에 하나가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쪽에 개수대도 있어요. 그래서 뭐 씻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래 끓여야 되는 것들 이런 거는 바깥쪽에서 뭐 냄새 나는 것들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는 세탁실이 있는데 이 앞에까지는 지금 마루가 되어 있어서 보일러가 다 들어오고요. 문도 다 중문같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냄새라든가 이런 거 다 잡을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조명 같은 경우는 다 지금 다운라이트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방에도 침대 놓고 안쪽으로 안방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제공하는 것들, 뭐 젠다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다 되어 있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로 해서 물이 아예 넘치지 않게끔 단까지 한 칸 내려놨어요. 그래서 문 닫고 하시면 이쪽으로는 물이 넘어오지가 않기 때문에 건식 화장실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안방 옆쪽으로 외부 발코니가 있습니다. 파쇄석 같은 경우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씩 띄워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사각형으로. 모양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뭐 하자가 나거나 이러면 요것만 하나씩 띄어서 보수도 가능하고요. 샤시는 달려 있지 않아요. 그리고 천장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간단하게 커피라든가 이런 거 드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작은 방 쪽에도 지금 침대 놓고도 공간이 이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문 설치가 되어 있고, 에어컨 같은 경우는 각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총 4대 설치되어 있고요. 이 베란다 같은 경우도 보일러까지 들어오게끔 마룻바닥으로 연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뭐 책상 놓고 작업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은 방 보여드리면 이 방도 폭도 괜찮고 길이도 안쪽으로 길게 나와 있습니다. 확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단을 둬서 조명 같은 경우도 위쪽으로 쏘게끔 해서 은은하게 되어 있어요.
거실 화장실 같은 경우는 샤워 부스까지는 아니고 파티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들도 거울 같은 경우 뒤에 조명이 들어오게끔 돼서 이 버튼 누르면 조명이 꺼졌다 켜졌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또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부터 해가지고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 특징 중에 하나가 화장실에 보통 이런 공간이 없는데 이 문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요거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 욕실 용품들이 은근히 많이 수납할 곳이 필요한데 여기다가 놓으시면은 뭐 휴지라든가 샤워 용품들, 뭐 각종 용품들을 다 여기다가 수납할 수 있기 때문에 화장실 바깥쪽에서는 최대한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게 보통 샤시 같은 경우는 이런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에서는 LG 제품을 잘 사용을 안 해요. 단가가 비싸기 때문에 잘 설치를 안 하는데 여기는 전체 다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부천 아파트들을 많이 둘러봤는데 이 아파트가 화려하지는 않는데 대신에 이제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오래 사용하셔도 질리지 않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공간도 이제 뭐 올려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안쪽으로 파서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인테리어 와서 아마 보시면은 좀 신경 써서 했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다른 집들보다 가격이 약간 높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에어컨도 다 4대 들어가 있고 냉장고라든가 이런 것도 다 기본 제공이 되기 때문에 가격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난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 유진주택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